그랬어요.
<laughs> 뭐야?
<laughs>
안 뜨거지?
거긴 뭐야? 유튜브 한다니까 고모?
언제? 더?
지금부터. 무좀이에요.
무좀?
<laughs>
무좀?
제가 유좀이라서 구독자들은 무조미.
각질이, 각질이.
어때요? 아니요, 구독자 이름을 너가 정해줘.
이름?
보통 이렇게 내 채널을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을 부르는 애칭들이 있잖아.
응.
뭔지 알지?
알아, 알아, 알아.
그러면 뭐 고모의 이름은, 고모 채널 이름은 유조미거든?
응.
그러면 그 구독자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면 될까?
음.
한 5가지 정도 생각해 줄 수 있어? 고르게.
응.
3가지?
무조미.
귀요미?
어.
근데 다 귀요미 여러분 너무 많지 않을까?
음.
유조미 마지막 미는 너무 좋았어. 좋은 접근이었어.
어.
미로 끝났으면 좋겠어.
나도 뭔지 모르겠어.
유조미, 무조미 괜찮지?
응.
부조미.
좀미 어때?
좀비? 그건 너무 좀비 같은데.
좀비.
한입. 근데 음식만 보이고 우리가 안 보이는데.
어떡해.
엄마는 어디 갔어?
어, 맞다.
왜?
구독자 있어요, 혹시?
<laughs> 23명이나 있어요.
많은데.
그지?
그 정도면 많은 거지.
그지?
봤어?
그리고 생각보다 많지.
응. 먹방 유튜브예요.
사진 찍는 거예요.
너무 너무 크게 나오네. <laughs> 뭐야, 그래서 구독자 이름 뭐야?
어디 가시나요?
어린이날 선물 사러.
어린이날 선물 사러. 어린이날 선물 뭐 갖고 싶다고 얘기하셨나요?
젤다.
어? 제다이?
아니, 젤다. 젤다. 젤다.
젤다.
어린이용 젤다.
어린이용 젤다를 사러?
아빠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린이날 축하해, 내 조카.
네. 엄마한테 가자.
네. 그 닭강정 진짜 안 먹을 거야?
네.
고모!
가자.
안녕하세요.
어디 왔었어요?
근데 안 들어간대. 토끼야, 잠깐만. 고모, 이거 좀 찢어. 어, 먹었다. 얘 배고팠나봐.
응.
당근 줄까? 천천히.
너무 빨리, 너무 빨리 먹어.
딴 친구가
아, 귀여워.
가자. 토끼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귀여워.
오, 움직여, 움직여. 대박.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한데? 아!
너무 큰 거 아니야?
고모가 해볼게. <laughs> 너무 무서워. 됐어. 얘기야.
방금 이빨이.
오, 이빨이 너무 무섭게 생겼지? 아, 귀여워. 잉.
강아지 너무 귀여워.
강아지 사료 줘야 되잖아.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아, 힘들어. 당근 먹나?
다람쥐 줄 때처럼 줘. 얘 너무 줘야겠다. 얘 모기 부린다, 야.
고모! 고모!
너무 귀여워.
고모, 잠깐만.
얘 줘, 그런 거 하나. 마지막 하나.
빨리 가자.